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24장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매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3장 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13장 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요, 구약성경 216페이지에 있습니다. 민수기 13장 1절에서 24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르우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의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는 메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어떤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과 시과를 가져오라. 그때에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두리 막대기에 꿰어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아멘. 네. 우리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그 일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물건을 살 때에도 가격을 비교하고 또 이것이 나에게 정말 필요한지 다른 좋은 거는 없는지 여러 가지 조건을 살펴보고 그 물건을 구매하고 결정하는 것은 우리는 모두 지혜로운 일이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아무런 생각 없이 선택하고 그것을 구매하는 것은 더 미련한 일이라고 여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에 그렇게 미련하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깊이 생각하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시고 일하게 하셨습니다. 인간이 생각하는 것이 없다면 짐승과 다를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인간을 그렇게 만드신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별히 모든 행동과 말에는 자신의 생각과 마음이 반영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 없이 하다가 실수했다고 하거나 하는 그런 말들을 곰곰이 잘 생각해 보면요, 대부분 내가 그렇게 하길 원하는 것이 일반이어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의뢰의 하다 보니까 어느새 습관이 들어가지고 생각 없이 했다라고 하지만 이미 내가 마음에 가득해서 습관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을 스스로 살피는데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남을 보기보다 먼저 나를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달아보실 때 누구보다 낫다, 누구는 이렇다 하는 말이 우리 입에서 먼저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저는 이렇습니다. 겸손히 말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지금 각 지파들은요, 대표하는 자들을 선출해서 이제 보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냐면 그들의 생각과 마음이 무엇인지 달아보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생각과 마음을 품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시면서 결국 그들의 입술로 어떤 고백을 하는지를 보시기 위해서 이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 결과는 어떠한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는 내일 새벽 예배를 통해서 다뤄보도록 하고요. 그들이 받은 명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보길 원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들이 어떤 것을 하라고 명령을 받았냐면요, 그 땅의 거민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살펴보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리고 성읍인지 진영인지 산성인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잘 판단하라고, 찾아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요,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 일반적인 그 땅의 상태를 파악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깊이 살펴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이 맡은 사명이 어떠한 것인지, 내가 상대해야 할 여러 일들이 또 얼마나 어려운 것들이 있고 또 어떤 것은 장애물이 되고 어떤 것은 유익이 되는지 잘 살펴보게 하십니다.
때때로 이렇게 하는 것을 너무 지연하는 것 아닌가, 순종하지 않고 머리만 쓰다가 끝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의 중심이 부패하였어도요, 이러한 생각에서부터 출발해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알고 부패한 부분을 제거하면서 나아가는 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만약 생각 없이 즉각적으로 하는 것이 옳은 일이다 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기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린 습관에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들은 다 땅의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묻고 물으면서 잘 찾아봐야 합니다. 그러나 너무 생각이 많아서 지체하는 것 역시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에만 머물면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생각이 앞서기 마련입니다. 그래서요, 이 땅의 것을, 이 땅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과 그 시각 안에서 바라보면요, 백날 생각해봤자 결국 좌절하고 절망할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무 생각 없이 달려드는 것도 좋지 않지만 또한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러한 일반적인 정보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로서 이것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일을 마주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하고 바라보는 일들은 얼마나 많은지 아니면 얼마나 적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보는 이 현실이라고 하는 것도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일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실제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멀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라고 여겨서 삶에 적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치 말씀은 이렇지만 삶은 다르다라고 하는 그 일반적인 인간적인 생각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결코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두드리며 나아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본다면 지금 나에게 있는 일이 무슨 일인가? 하나님의 이 땅에 거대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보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 비옥한 토지가 있는데 이것은 무엇하라고 이 땅에 두셨을까?
계속해서 물으면서 찾아봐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보고할 때에 우리가 본 것이 우리의 눈엔 이렇게 보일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렇다 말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결국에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시각으로 보는지를 보십니다. 같은 마음으로 그 일을 대하는지를 보십니다. 만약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각과 우리의 시각이 같지 않는다면 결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서로 바라보는 것이 다른데 어떻게 같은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일을 훈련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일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우리는 먼저 떠오르는 게 판단하고 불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이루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시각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교회로 모이는 우리의 모든 일 가운데요, 우리의 생각에는 아, 이게 되겠어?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를 붙여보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됩니다. 여기 이 정탐하는 이 리더들에게 하나님께서 달아보시고 바라시고 그들의 입술에서 결국 어떤 말이 나오길 원하셨겠습니까? 하나님과 같은 시각, 하나님과 같은 말. 오늘날 우리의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를 이루는 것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모이고 함께하고 지내는 그 모든 순간들이요, 말씀 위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요, 교회 안의 공동체는 특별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공동체냐? 좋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가 아니라 원수 같은 사람이 모일지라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누구보다도 좋은 사람처럼 서로를 사랑하며 지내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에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모였어? 그런데 잘 살펴보니까 서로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이 사랑하며 살고 있는 공동체. 그게 교회여야 합니다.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판단을 버리고 예수님의 시각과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 안에서 모이는 공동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모여서 일을 하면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갈라지지 않습니다. 싸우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맞지 않지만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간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부단히 나를 살펴야 합니다. 상대방이 어떠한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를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것은 나 자신이지 내가 말한다고 해서 사람이 바뀌지 않습니다. 내가 바뀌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사람들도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어떠한지 나를 살피고 내가 바뀌고 나의 행동을 바꿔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세상이 악해지는 것을 보고 내 생각, 내 마음이 빼앗겨서 그곳에 넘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무엇인지 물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많이 악하여지고 자기 뜻을 세우는 사람들, 거짓과 악한 마음으로 나라를 무너뜨리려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자기의 욕심을 따라 나라를 팔려고 하는 자들이 많은 시대입니다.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그렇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그것에 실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이 상태로 두셨는지, 왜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 보이게 하시는지, 왜 우리에게 이러한 뼈저린 아픔을 주시는지 하나님의 시각 안에서 봐야 합니다. 낙망하고 좌절할 게 아니라 우리가 기도해야 될 자리를 찾아야 하고 우리가 싸워야 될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여 죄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을 구하여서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곳, 하나님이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길 바라시는 그 말을 할 때에 우리는 이 나라, 이 땅, 우리의 교회, 우리의 형제와 자매, 우리의 가정을 살릴 수 있습니다. 원수 같아 보이는 그 대상 또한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막막한 것을 보시지 마시고 그것을 보게 하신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하실 그 일을 바라보며 항상 항상 주님이 보는 시각에 맞추어 사는, 그리고 주님의 계획과 전략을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시각이, 우리의 판단이 언제나 땅을 향하여 있음을 봅니다. 그때마다 느끼는 것은 좌절과 절망뿐입니다. 마음의 괴로움이 더하여지고 생각이 깨어지고 어떠한 일도 잡히지 않고 잠조차 잘 수 없는 삶들이 이어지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이 땅의 것만 바라보고 좌절하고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것처럼 절망하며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시각이 어느 곳인지, 하나님께서 마음 쓰길 원하는 곳이 어느 곳인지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의 한계를 넘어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시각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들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하여 지금 우리가 무엇을 말해야 하고 어떠한 것을 마음에 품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지 살피게 하셔서 주님, 이 어려운 시대에 정말 혼란이 많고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모든 악한 세력들이 득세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루어질 수 없는 것들이 우리 눈에 보여서 괴로워하고 낭망하는 것을 그치게 하도록 주님의 시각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시각으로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땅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온 세계 온 나라, 특별히 우리나라와 우리 가정과 우리 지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 교회를 이끄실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